안녕하세요. 올리브 모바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선불폰 개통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휴대폰을 본인 명의로 다시 사용하는 방법, 이런 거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오늘은 이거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통신요금이 미납되면 휴대폰이 정지되죠? 그러면 못 쓰게 되고. 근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요금 미납 중이어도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 폰이든 상관없이 단말기 그대로 내 명의로 다시 쓸 수 있어요. 그게 오늘 알려드릴 방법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신용카드를 못 쓸 때 체크카드를 쓰는 것처럼 후불 방식 대신 선불 방식으로 바꿔 쓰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선불폰이 뭔지, 유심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떻게 셀프로 개통하는지, 어떤 요금제가 좋은지, 유심 교체하는 방법, 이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쉽게 선불폰 개통해서 쓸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선불폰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선불폰은 말 그대로 미리 돈 넣고 쓰는 폰이에요. 후불 요금제와 다르게 약정도 없고 위약금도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신용등급이나 통신요금 미납 이력이랑 상관없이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엄청 큰 장점이죠. 통신요금 밀려서 폰 정지된 경우, 신용등급 낮아서 후불 요금제 가입이 안 되는 경우, 약정 없이 자유롭게 쓰고 싶은 경우, 통신비 아끼고 싶은 경우, 서브폰, 영업폰, 투폰으로 쓰고 싶은 경우, 특히 이런 상황에서 선불폰이 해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불폰은 미리 충전한 만큼만 쓰니까 요금 초과 걱정이 없어요. 또 요즘엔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도 많이 나와서 후불폰이랑 비슷하게 쓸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휴대폰을 선불폰으로 다시 쓰는 방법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불폰 쓰려면 일단 유심칩부터 사야 해요. 근데 유심 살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내가 쓸 단말기의 통신사와 할부 상황을 확인하는 겁니다. 단말기 할부금 확인 방법은 내가 쓰려는 폰이 KT 할부금이 남았다면 LG 유심을 사세요. 혹은 내가 쓰려는 폰이 LG 할부금이 남았다면 LG나 KT 유심 중 원하는 걸 사시면 됩니다. 그냥 공기계면 원하는 통신사 KT든 LG든 유심 아무거나 사도 돼요. KT 유심은 GS25C, CU, 이마트24 편의점에서 민트색 KT 바로 유심이라는 모델로 구매해주세요. 가격은 8,800원입니다. 밖으로 나가는 게 어렵다면 엔텔레콤 멤버십 앱을 깔아서 6,600원에 텔레콤 전용 유심칩을 주문해도 됩니다. LG 유심은 이마트24 편의점 또는 배민 B마트 앱에서 검정색 모두의 유심 원칩을 사세요. 파란색 반값 유심만 빼고 LG 유심 아무거나 사도 돼요. 자, 이제 유심을 샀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유심을 샀으면 이제 온라인에서 셀프 개통을 해볼게요. PC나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개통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단계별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개통 사이트 접속이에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개통 페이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2단계는 통신사 선택입니다. 첫 화면에서 개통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KT망이랑 LG망 중에 구매하신 유심에 맞는 통신사를 선택하세요. 3단계는 본인 인증입니다. 토스, 패스, 카카오톡 같은 간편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하세요.
요금 미납이 있어도 선불폰은 본인 인증 후 개통 가능합니다. 4단계는 가입 유형 선택입니다. 신규 가입 선택을 하시고 사용 방식을 선불로 선택하세요. 유심 여부는 보유 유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5단계는 유심 정보 입력입니다. KT 유심 바로 유심이면 유심 뒷면에 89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를 입력하세요. 맨 뒤 알파벳은 빼줍니다. LG 유심 모두의 원칩이면 알파벳 한 자리랑 숫자 4자리로 구성된 모델명 그리고 일렬번호 8자리를 각각 입력해주세요. 6단계는 요금제 선택입니다. 다음 화면에서 요금제를 선택해주세요. 추천 요금제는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7단계는 희망번호 선택입니다. 원하는 새 번호의 뒷 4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8단계는 고객 정보 입력하고 신청입니다. 필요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주소지 입력란은 그냥 기입해주시고 요금 고지서는 따로 보내지 않으니 간단히 입력해도 됩니다. 유심 번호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 가상계좌를 발급받고 개통 신청 버튼을 누르세요. 개통을 신청하고 나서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면 승인이 완료됩니다. 개통 완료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이제 엔텔레콤에서 제공하는 선불요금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데이터 사용량이랑 예산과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396 10.3기가 요금제예요. 월 39,600원이고요. 통화랑 문자는 기본 무제한입니다. 데이터는 10.3기가를 쓰고 나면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거나 인터넷 웹서핑 정도는 충분한 속도로 데이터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하루에 1,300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진짜 실속 있다고 할 수 있죠. 데이터를 많이 쓰시는 분들을 위한 요금제는 선불 495 20.3기가 플랜입니다. KT에서만 제공하는 월 49,500원 무제한 요금제인데요. 통화랑 문자는 기본 무제한이고 데이터는 LTE 20.3GB를 제공합니다. 그 후에도 3Mbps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고화질 영상을 보고 게임도 하고 데이터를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최고속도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859 플랜입니다. 월 85,900원이고 통화랑 문자는 기본 무제한입니다. 데이터는 KT 100GB, LG는 최대 150GB를 주고 그 다음부터는 5Mbps라는 빠른 속도로 걱정 없이 마음껏 쓸 수 있습니다. 장기 사용하면 혜택도 있어요. 6개월이나 1년 약정을 하면 최대 24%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 충전 설정하시면 추가 혜택도 있어요. 요금제를 고르셨으면 개통 완료 후에 요금 충전 메뉴에서 원하는 금액을 충전하시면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계좌이체, 카카오페이, 토스, 카드 등 다양한 결제 방법을 쓸 수 있어요. 이제 개통이 완료됐으니 유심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심 교체 방법은 일단 폰 전원을 꺼주세요. 유심 트레이를 빼서 기존 유심을 빼고 새 유심을 넣어주세요. 전원을 켜고 비행기 모드를 2번에서 3번 껐다 켰다 해보세요. 화면 위에 안테나 모양이 뜨면 정상 작동하는 겁니다. 요금 충전 방법은 올리브 모바일 카카오톡 채널로 요금 충전을 요청해 주시거나 올리브 모바일 웹사이트에서 요금 충전 메뉴를 이용해 주십시오. 개통한 번호를 입력하고 충전할 금액을 선택해 주세요. 원하는 결제 방법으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자동 충전 설정을 해두시면 매달 자동으로 충전되니 후불폰처럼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지금까지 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휴대폰을 본인 명의로 다시 쓰는 선불폰 개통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미납 이력 있어도 본인 명의로 휴대폰을 쓸 수 있다는 거 아셨죠? 영상 설명란에 올리브 모바일 개통 페이지 링크랑 카톡 채널 링크 남겨뒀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SKT, KT, LG 미납 연체 단말기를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리브 모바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